이 도안은 털실탈에 있는 도안이잖아요. 이게 참 도안이 함축적이에요. 진짜 지면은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다 풀어서 넣어줄 수가 없는 건 알지만 굉장히 일반 일서 차트 도안보다 간략하더라고요. 한 페이지, 그리고 그 뒷면에 그 넥라인 잡는 거 한 3분의 1 페이지 정도를 이제 할당받고 있는 도안인데, 이거를 뜨는 거를 설명을 해드리는 것도 좋지만 일단 일서 차트를 봤을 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조금이라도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를 적어봤거든요. 저는 일어를 하지 못해요. 일어를 하지 못하고 사실 이 내용을 전체 진짜 정확하게 알고 뜨개를 하는 편은 아니에요. 저는 INFP고요. <laughs> 테토녀입니다. 두 가지 특징에서 보시면 딱 아시겠지만 모든 걸 정확하게 계획을 하고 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도 저도 가능하니까 다른 많은 분들은 그냥 조금만 팁을 드려도 충분하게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짧은 지식이지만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서 차트 도안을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저 같은 경우 대바늘 호수를 확인합니다. 이게 몇 호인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책에 간혹가다 나와 있기도 하고 아니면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그게 한 데서 표시된 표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책을 샀는데 포함이 되어 있던 책갈피 같은 거예요. 얘는 진짜 주옥 같은 팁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뜨개 도서 한국어판을 일러두기, 대바늘 호수는 일본과 한국이 차이가 있습니다. 아래 사이즈를 참고하여 예쁜 작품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하면서 표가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저는 이게 너무 소중해서 판에 딱 풀로 칠해서 앞뒤로 <laughs> 붙였어요. 근데 딱 붙더라고요. 이 뜨개 도안에 일서 같은 경우는 시작이 어딘지를 알려줘요. 화살표가 되게 중요해요. 옷 중간에서 시작을 하면 이게 소매가 그림으로 그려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 있는 중간서부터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은 이 맨 아래서부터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두 가지는 차이가 뭐냐면 이 밑에서 시작하면 기초코를 잡아서 시작하라는 표시고요. 중간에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가 있으면 별시코를 잡아서 여기를 뜨고 나중에 다시 여기에서 코를 집어서 거꾸로 고무단을 뜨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돗바늘 마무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일본 차트 도안에는 화살표가 있어요. 그 화살표를 일단 우선 찾으시면 아, 도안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이구나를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보통 이 도안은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실선하고 점선 표시가 있고요. 도형이 있어요. 뭐 세모든 네모든 별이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아니면 그 안에 채워져 있든 안 채워져 있든 이런 식으로 이제 경우의 수가 나눠지거든요. 일단 도형이 있는 부분은 어디냐면 보통 암홀 같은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암홀 코스고 그게 어디와 이어지는지 볼 수 있는 게 도형으로 보통 표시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림이 펼쳐지다 보니까 이렇게 한쪽씩 그 bottom-up으로 진행되는 건 가장자리가 진한 실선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간혹가다 몸통이 통으로 다 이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bottom-up인 경우도 앞판과 뒷판이 이어져서 쭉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경우 이어집은 중간에는 실선이 아니고 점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런 bottom-up의 편물을 하나에도 어느 부분은 실선이고 어떤 부분은 얇은 실선이거나 아니면 점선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덮어 씌우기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실을 껴놔서 그냥 살려줘야 되는지 그런 식으로 좀 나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아요. 그런 다음에 거기까지 이제 도안을 처음 봤을 때 이 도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서 같은 거니까 그걸 조금 먼저 이제 찾아보시고 어떻게 되는구나 전체적으로 도안에 이제 그거를 해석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도안에 들어가는 뭐 코나 단수는 되게 나중 일인 것 같아요. 코수나 단수를 파악하셨으면 그 다음에 줄임하고 늘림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찾아보셔야 돼요. 이제 요거는 공유해도 되는 부분이니까 보시면 총 보통 여기 같은 경우는 당, 코, 횟수거든요. 이건 이제 줄임 방법에 대해서 되게 간략하게 표지를 해주신 거예요. 그럼 처음에 1, 1, 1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한 단마다 한 코씩 한 번 하세요. 이게 줄임일 수도 있고 늘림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선 줄임을 기준이니까 한 단마다 한 코씩 한 번 줄이세요. 이 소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2-1-10이잖아요. 이럴 경우는 두 단마다 한 코씩 10번 줄이세요. 이 소리예요. 그 다음 건 당연히 4-1-5는 네 단마다 한 코씩 5번 줄이세요. 겠죠. 5단평이라는 건 얘를 마지막으로 네 단마다 한 코씩 5번을 줄이잖아요. 그 위에 세 단을 그냥 쭉쭉쭉 뜨라는 거예요. 증감 없이. 이제 그거를 가지고 늘림과 줄임을 진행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편물들을 다 각자 떴을 때 이제 얘네들을 어떻게 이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그림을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다른 거는 상관이 없는데 보통 간혹 헷갈리는 부분이 저 같은 경우는 진동이에요. 팔에서 진동 부분을 같이 뜨는 편물은 소매를 요번 편물이 그러거든요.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옆단을 다 이어줄 때 어디까지만 이어주고 그 다음에는 소매를 옆구리를 꿰매주지 않고 꿰매주지 않은 부분을 진동해서 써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조금 그림을 통해서 관찰하시면 이제 진행하기가 쉽죠. 여기까지가 일서 차트 도안을 가지고 조금 주의해서 이런 방법으로 하면 좋아요 하는 저만의 방법입니다. 저는 1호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그림으로 보면 가능해요. 이 정도면 그냥 번역기를 돌리지 않아도 얼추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조금 말씀을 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찍어봤습니다.